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 역사와 국제법이 내린 최종 판결. 1667년 은주시청합기는 일본의 북서 경계를 오키섬이라 기록했다. 독도는 처음부터 일본 땅이 아니었다. 1696년에도 막부는 도토리번 답변을 받고 울릉도 독도가 일본 소속이 아님을 공식 인정했다. 1877년 태정관 지령은 말했다. 독도는 일본과 관계없음. 일본 스스로 남긴 결정적 증거다. 그런데 일본은 1905년 러일전쟁 중 독도를 무주지라며 편입. 대한제국은 이미 1900년 칙령 제41호로 독도를 울도군 관할로 공표한 상태였다. 전쟁 중 이뤄진 일방적 편입은 국제법적으로 불법이다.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 독도는 울릉도의 부속도서 당연히 포함된다. 러스크 서한은 외교 메모에 불과, 법적 효력 없음. 연합국 최고사령부 SCAPIN 677는 명확히 선언했다. 독도는 일본 행정권에서 제외된다. 이는 점령기 공식 지령이며 조약 제19조는 그 효력을 인정한다. 대한민국은 1952년 평화선 이후 경찰 주둔, 행정사법, 입법을 통해 완전하고 평화적인 실효적 지배를 유지하고 있다. 국제법에서 실효적 지배는 영토 분쟁 판단의 핵심 기준. 독도가 한국 땅이라는 현재적 증거다. 일본은 독도만 국제사법재판소로 가자고 하면서 자신이 점유 중인 센카쿠 러시아가 점유한 북방 4개 섬은 회부를 거부한다. 선택적 주장, 스스로 모순을 증명할 뿐이다. 역사, 지리, 국제법, 실효적 지배, 모든 기준이 하나의 결론을 말한다. 독도는 대한민국의 고유 영토다. 왜곡은 사라지고 진실만 남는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